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클래시로얄 게임 가지고 와봤고요. 아, 클래시 로얄을 제가 컨텐츠로 업로드를 했던 적이 정말 몇 년 전에 한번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말고는 어, 영상으로 만든 적은 딱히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클래시 로얄이 또 상당히 인기가 많다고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주변에 또 유튜브 하시는 형님들 보니까 클래시 로얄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그 이번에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했던 그 슈퍼셀 행사가 있었거든요. 거길 가니까 클래시 로얄 하시는 유튜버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는데 다들 표정이 너무 좋아. <laughs> 다들 그냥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아, 진짜 클래시 로얄이 잘 나가나 보다 해가지고 또 클래시 로얄 가지고 와 봤습니다. 아, 근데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어, 저는 전략 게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제 뭐 롤토체스도 그랜드마스터를 찍을 정도로 뭔가 배치하고 이런 머리 쓰는 카드 게임을 되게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게 유튜브에서는 살짝 이제 연령대가 많이 낮아가지고 이 머리 쓰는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아, 제 유튜브하고 잘 맞을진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인기 많은 게임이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우선은 제가 계정을 조금 키워놨습니다. 예전에 어, 예전에 슈퍼셀에서 클래시로얄 크리에이터들끼리 대결하는 이벤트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했었거든요. 어, 어, <laughs> 아, 여기 남아있네. 크리에이터 대격돌 클랜. <laughs> 내가 대표였구나. 이게 해제가 안 됐네. 그래서 트로피를 이천구십까지 찍었네요. 아레나 세븐까지 올라왔고, 아, 근데 그때 게임을 해보긴 했습니다만 기억나는 게 딱히 없어요. 어, 내가 무슨 덱으로 해서 이겼는지도 잘 모르겠고 지금 유닛들이 어, 어떤 능력인지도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덱이 짜여져 있으니까 요거대로 한번 가볼게요. 조, 좋은 거겠죠? 에, 모르겠다. 일단 한번 해보자. <laughs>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일단 맞으면서 배우는 거지 뭐. 이런 게임들은 여러분들 맞으면서 적응하는 거야. 갑시다. 자, 트로피는 똑같아요. 자, 클래시 로얄은 이렇게 아래에 있는 카드들을 이렇게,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배치해가지고 하는 게임이죠. 자, 베이비 드래곤 오른쪽에 소환해주고 왼쪽에 마녀 기사로 탱킹. 다음에 아래쪽은 발키리로 카운터 들어가야겠다. 발키리로 카운터. 사삿 사삿. 상대방 오른쪽 성체력 그냥 내주는데요. 창고블린으로 뒤에 딜 넣어주고 박쥐도 넣어주자. 베이비 드래곤 넣어주고 나도 오른쪽 버려야겠다. 벅벅. 이러면 안되나? 일단 뒤쪽에 기사 소환해서, 자, 왼쪽은 알아서 수비가 되니까 오른쪽에 좀 힘을 줘볼게요. 자, fireball 준비. 상대방 뭐 소환하겠지? 그렇지. Fireball 빵! 뿜. 좋아. 일단 베이비 드래곤이 성을 때리네. 나이스 샷. 오케이. 베이비 드래곤 상대방도 소환했구만. 짜식. 성이랑 같... 어, 뭐야, 너무 센데? 박치 박치 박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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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수비 성공. 자, 제가 또 발키리가 있기 때문에 발키리로 또 마녀 카운터 쳐주고 아래쪽에 엘릭서 관리를 진짜 잘해야 돼요. 발키리 소환. 그 다음에 베이비 드래곤.
땅 해주면은 오른쪽 압박 심하게 들어갈 거고, 왼쪽에 카운터 한번 쳐주고 싶은데 nice 베이비 드래곤 범위 공격이라서 성을 때려줬네요. 자, 왼쪽에 가드 깔아주고 뒤쪽에 창고블린 넣어서 탱킹과 딜을 같이 하는 거지. 어, 잠깐만, 이건 막아야겠다. 자, 기사랑 아, 해골군대 뽑아야 되는데 아이고야, 나도 깨졌다. 근데 상대방 왼쪽 성도 제가 체력 많이 깎아놔가지고 저거 부수면 또 제가 더 유리하죠? 일단 박쥐로 베이비 드래곤, 아, 베이비 드래곤 공중도 공격하네. 어머나, 좀 세네. 자, 발키리랑 베이비 드래곤 같이 들어가자. 요, 요거는 안 잡아도 되겠죠? 어차피 알아서 잡아줄 것 같고, fireball로 뻥! 꽝꽝꽝. 좋았어요. 앞에 기사랑 창고블린. 자, 가드 이쪽에다 깔아놓고 상대방이 왼쪽에 치중한 타이밍을 맞춰서 깔끔하게 센터 쪽 들어갑니다. 두 가자, 두 가자. 기사 소환. fireball로 수비. 빵. 좋았어, 깔끔했다. 어, 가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창고블린. 호이. 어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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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그렇지. 오케이, 일단 승리. 좋았습니다. 아, 와. 한 이 분 동안 머리를 엄청 쓴 것 같은데 일단 이겼고요. 요런 식으로 하는 어, 전략 카드 게임. 아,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애매하게 중간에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카드 종류가 <laughs> 너무 많아서 더 헷갈려. 아, 근데 이거 진화 카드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 진화 카드는 없어졌나? 이상하다라. 일단 계속 이대로 가볼게요. 요걸로 적응을 좀 해야겠다. 아, 에이아이네. 헤이, 곤란해 곤란해. 이렇게 꽁승을 주면 어떡해. 이러다가 나중에 사람 만나면 진짜 병 느낀다고. 이번엔 좀 사람이 나와야 될 텐데. 데드풀 들어와. 가드를 중간에 소환해서 또 찢어내고요. 왼쪽에 두 마리가 갔으니까 상대방은 왼쪽을 막으려고 할 거야. 그렇다면 오른쪽에 발키리를 소환해서 카운터를 해주고요. 오케이, 저거 못 들어가나? 자, 기사 앞에 세워서 아, 아 이런 베이비 드래곤이 성 때리네. 이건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자, 해골군대 소환, 창고블린 소환, 페카 막아주고 마법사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자, 여기 박쥐 소환해서 같이 왼쪽 성 때려주고, 아! 화살에 제대로 당해버렸다. 자, 그래도 일단 제가 조금 유리한 게 왼쪽에 성체력을 더 많이 깎았죠. 자, 엘릭서도 비슷비슷할 것 같거든요. 오오오, 이모티콘 쓰는 거 보니까 완벽한 사람이구만. 오호, 머리 좀 쓰고 있겠다 이거지. 가드 소환해주고 오른쪽에 베이비 드래곤. 자, 이거 fireball로 깔끔하게 일단 수비. 발키리 소환해서 뒤쪽에 보내주고, 자, 창고블린이랑 기사를 오른쪽에 소환. 자, 여기는 해골군대. 또로로로록 또로록. 박쥐 써가지고 수비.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베이비 드래곤 왼쪽에다가 소환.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Not bad, not bad.
자, 가드 오른쪽에 소환. 상대방 여기다 소환할 줄 알았죠? Fireball. 자, 창고블린 소환. 자, 발키리 여기다 소환해주면서 어그로 빼주고. 호호호호. 박쥐. 찌찌직 찌지직 찌지직. 기사 소환해서 마법사 깔끔하게 잡아주고, 창고블린으로 미니페카 잡아주고. 오, 해골군대. 또르르르. 아! 어, 이럴수가. 아, 호그라이더 성 부셨어. 아, 이모티콘. 아, 킹받네. 근데 이게 맞지. 이게 사람하고 하는 거지. 어, 좀 재밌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아, 저도 재밌네. 이 맛에 클래시 로얄 하는구나. 한 번 더 해보자. 이게 괜히 여기서 제가 또 카드를 바꾸면은 오히려 그게 더 안 좋을 것 같아. 카드를 어떻게 쓸 줄 모르니까. 아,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카드가 하나 있거든요. 그것만 넣을게요. 고두막이라고. 요거 고블린 오두막 요렇게 바꿀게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오케이! 이번에야말로 이겨보겠습니다. 자, 가자. 고블린 오두막 딱 소환해서 고블린들 계속해서 나오게 해주고요. 이거 왜 소환 안 되지? 어? 이거 왜 소환 안 돼요? 여기서 자동으로 나오는 거 아니었어? <laughs> 내가 내가 뭔가 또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이러니까 카드를 바꾸면 안 되는데 <laughs> 기존에 하던 걸로 가져가야 되는데. 아! 안 나와요, 고블린이. 원래 고블린 세 마리씩 나와야 되는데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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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나와야 되거든요. <laughs> 이런. 야, 터지니까 나왔다. 뭐지, 왜 이러지? 원래 이랬나? 그럼 여기다가 공격을 당해야 소환되는 패턴인가? 희한하네요. 이게 왜, 왜 이런 거죠? 아, 큰일 났네. <laughs> 저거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gasps> 요거 일단 박쥐로 조금 카운팅을 해주고 해골 군대로 또 잡아주면 되거든요. 얘가 한 마리씩밖에 못 잡아가지고 얘가 아무리 뒤에 그 있어도 마법사가 있어도. 자, 기사. 자, 베이비 드래곤 왼쪽. 자, 고블린 오두막 여기다가 한번 설치해볼까요? 아, 공격을 안 받아도 나오는데 고블린들이? 아, 적들이 근처에 있어야 나오나 보다. 깨우쳤다, 깨우쳤다. 자, 발키리. 상대방 왼쪽 성 많이 때려놨으니까 왼쪽 성 각을 한번 볼게요. 자, 기사랑 고블린 오두막 이번엔 잘 나오겠죠? 주변에 적이 있어야 나오네. 패치됐나봐. 내가 했을 때는 그냥 잘 나왔었는데. 일단 왼쪽 성은 부서지겠는데요? 너무 쉽게 이겼는데? <laughs> 이거 에이아이 같은데 또? 아, 이겨도 찜찜해. 일단은 에이아이였던 것 같긴 해요. 일단 운이 좋았던 게 고블린 오두막이 제가 완전 제가 생각했던 카드랑 달라가지고 당황했네요. 저기 있어야 나오나봐, 근처에. 이건 진짜 몰랐다. 이러면은 다른 거 써야죠. 오, 대포로 수비를 좀 하자. 수비용 대포 카드로 갈게요. 방금은 또 이겼기 때문에 아마 또 유저가 나오지 않았을까? 좋아요. 오른쪽 그냥 바로 부서지죠?
뭐야, 또 에이아이. 에이아이잖아! 에이아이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아니 에이아이잖아. 아, 어떤 사람이 이렇게 플레이를 해. 아, 정말. <laughs> 뭔가가 근데 이번에도 상대방은 에이아이인 것 같은 느낌이. 아씨. 근데 이제 이제는 진짜 사람을 만날 것 같아. 이제는 진짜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에이아이로 상대로 한 삼 연승 했기 때문에 사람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오, 이번에 빨리 소환하는 거 봐. 자, 베이비 드래곤 이러면 오른쪽에 소환할 걸 그랬다. 이건 살짝 아쉽고요. 자, 대포 중간에 설치해서 한번 수비용으로 써볼게요. 왼쪽에 해골군대, 여기에 fireball, 빵, 뻥. 좋아요. 어, 근데 왼쪽 성 다 부쉈네? <laughs> 좋아요. 저는 비교적 수비가 잘 됐고 상대방은 거의 안 됐죠. 엘릭서도 비슷하고 이 마법사도 아무것도 못하고 잡힐 거고. 자, 이 가드가, 오, 화살까지 뺐어. 에이아이 아니야 이것도? <laughs> 아! 아, 이거 마치 접대하는 것 같잖아. <laughs> 접대 로얄한테 접대 로얄. 어, 복귀 유저한테 주는 찬스 약간 이런 거. 복귀 유저야? 연승하니까 재밌지? 낄낄. <laughs> 열심히 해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하나도 안 즐거워 이 사람아. 자, 일단 <laughs> fireball로 대응하고요. 하나도 안 즐거워 진짜. 상대방 이번 거 막기가 좀 쉽지 않을 텐데요. 어, 화살로 깔끔한 마무리. 이러면 엘릭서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베이비 드래곤이랑 박쥐 와서, oh yeah, 깔끔한 수비. 자, fireball 준비하고요. 지금 바로 예측. 샤샷. 자, 발키리랑 기사까지 보여주고 베이비 드래곤. 오, 페카 좋은데? 박쥐. 호잇. 자, 저는 오른쪽 성만 지키면 됩니다. 어떻게든. 상대방이 상당히 처절하게 저항하는 거 보니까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자, 어, 어, 잠깐만, 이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어? 가드, 가드, 가드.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야야야야야야. 오호! 위험했어, 위험했어. 자, 오 초 안에 못 부수면 상대방은 집니다. <laughs> 안 되겠죠? 오! 어, 이건, 이건 사람이지 않았을까? 확실하게 누가 이모티콘 써줬으면 참 좋겠는데. 막판 가볼 건데 이번에도 사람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아, 사람이겠죠? 예. 이모티콘 한번 먼저 써봐야겠다. 따봉 넣, 먼저 넣어놔야지. 반응하나? 선생님, 선생님 반응해주세요. 반응. 안 해주, 안 해주시는구만. 좋아요, 좋아요. 페카, 페카. 해골군대. 자, 베이비 드래곤.
Fireball 쓰기에 조금 아깝고 발키리 써가지고 마녀 수비. 좋았어. 어, 뭐야, fireball 빗나갔다. 에, 에이아이 아니지? <laughs> 친구야, 이모티콘 좀! 친구야, 이모티콘 좀 해줘! 이모티콘 해줘! <laughs> 에이아이가 아니라고 말해줘! 안돼, 이겨도 찜찜해 이러면. 아, 너무 성 쉽게 <laughs> 내주잖아. 아, 일단 또 이기기는 했는데, 아, 진짜 진짜 찐막 가볼게요. 지금 오 연승인가 육 연승인가. 아니, 어? 저건 진짜 사람이다 여러분들. 앙키모띠. 저건 사람일 수밖에 없지. 나이스. 나 이번에 진짜 진지하게 해야지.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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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에 소환해주고. 상대방 카드 소환 안 하나요? 안 하면 나 간다. 자, 이거 fireball로 성 같이 때려주고. 오히려 좋아야. 자, 성 데미지도 입혔고 너무 좋죠? 자, 아, 근데 페카가 나왔네요. 아, 이모티콘까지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자, 일단 느낌 나쁘지 않아요. 박쥐, 발키리. 아, 성 너무 많이 깎이는데? 완전 성부조합이네 저 친구. 큰일났다. 어, 뭐야 저건 또 뭐야. 어, 머스킷병. 어, 역시 사람을 만나니까 확 어려워지는구만. 아, 이거 덱이 너무 카운터인데 저 고블린 통이 너무 무서워. 자, 기사. 빵 빵. 파보를 수비용으로 쓰자. 대포. 상대방이 어떻게든 제가 코스트 빠졌을 때 공격하려고 할 거예요. 자, fireball로 가볍게 막아주고. 저 고블린통이 코스트가 몇인지 모르겠네. 자, 일단 베이비 드래곤 성 공격 한 대, 두 대, 세 대. 나쁘지 않아. 약간 이득 받고 저 머스킷병을 지키려고 하겠죠. 어디 한번 지켜봐라. 발키리. 가드 오른쪽, 박쥐 왼쪽에 하면서 페카 잡아주고. 자, 고블린 통 또 나오려고 할 거야. 코스트 아껴놔야 돼요. 자, 베이비 드래곤 오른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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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써야 되는데. 아니야, 이래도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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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두 대나 맞네. 자, 근데 상대방 이거 수비 잘해야 되거든요. 저는 fireball 있기 때문에 한번 머스킷병까지 잡아주고 깔끔하게. 자, 박쥐 넣어주고 가드 넣어주면서. 아, 너무 급했나? 너무 코스트 낭비했나 이번 거? 아, 너무 마음이 급했어. 발키리 수비 안 되나? 아! 아! 이건 수비 안 되겠죠? 기사에다가 자, fireball.
박쥐! 안돼! 안돼! Fireball이 날라오면 난 진단 말이야! 아, 역시 한국인은 잘하는구만. 패배해버렸다. 자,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클래시 로얄 간만에, 그쵸, 간만이라고 하기도 뭐해, 정말 몇 년 만에 한 거라 일단 한번 여러분들께 플레이하는 영상 보여드렸고요. 아마 제 시청자분들은 이 게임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제가 저번에 한번 여쭤봤을 때도 생방송에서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하여튼 요런 게임이 있다 라는 것만 보여드렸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바.